오늘의 러닝크루. <laughs> 새벽에 나 오늘 4시 반에 나왔어.
대박이다, 진짜.
4시 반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려가지고 도착했지. 자, 이제 택시를 타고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가서 출발하겠습니다.
빌려줘? 응.
마라톤을 위한 길이겠지? 우리가 어느 곳을 달리게 될지.
근데 10km 금방이야.
맞아. 근데 차 타면 10분인데 이제 뛰면 1시간 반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지. 나도 오늘 1시간 안에 들어오는 거 목표야.
아, 목표일 정도야?
이거 했어? <laughs> 나 했어. 우리 아까 차에서 했어. 빈 안에 들어가 있어요.
아,
경찰. 근데 이 마라톤의 목적이 뭐지? 요즘에 마라톤 엄청 많이 하잖아. 그냥 건강 증진이야? 그럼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경찰이 일하는 거야?
감기 증진.
<laughs> 감기가 나을 생각을 안 해.
감기 증진. 낫질 않아.
정형외과 매출 증가.
<laughs> 아,
정형외과한테는 진짜 너무 좋은 거지.
진짜 근데 병원
맞아.
살리는 거 아니야?
하고 핑크푸도 맛있겠다.
오! 너무 예쁘다. 그래, 새벽에 일어나면 이 귀한 장면을 볼 수 있다고.
진짜 너무 예쁘다.
다 같이 핸드폰을 들고 우리가 이렇게 예쁘게 즐길 수 있는 게 얼마 남지 않았어, 얘들아. 왜?
<laughs>
뛰고 나면 <laughs> 지쳐서 핸드폰을 들지 못하겠지. 아, 예쁘다.
마라톤 하는 걸 찍어줘야 되네.
오늘 몇 분에 들어올 거예요?
저는 오늘 그냥 완주가 목표예요.
아, 완주가 목표.
네, 저 안 들어오면은 <laughs> 데리러 오실 건가요?
<laughs> 패션 프로 러너인데요. 포카로 지금.
네, 그래서 모자를 샀어요.
<laughs> 데리러 가지 못할 것 같고요.
네, 기다려주세요.
네, 기다려 드릴게요.
러닝을 출발!
<laughs> 지금 6시 50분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. JTBC 컬러 보라색 예쁘다고! 우리는 하얀색 입고 뛰지만.
소리 안 돼.
어? 진짜 많다. 작전이 어떻게 되시나요?
참 5분만이라도 감독님과 함께 발맞춰서.
<laughs> 데리러 가지 못하는데 기다리고 있을게. <gasps> 55분. 저 1시간 안에 들어오는 게 목표예요. 네, 좋아요. <laughs> 와서 붙일걸. 저 너무 <laughs> 구겨져가지고. 깔끔하게 잘 붙이신다.
준비됐나요, 오늘? 오늘 각오가 다져졌나요?
우리 항상 각오는
각오는 우리가 좀 넘쳐.
일단은 내가 1등 할게.
풀충전이지.
전에 바쁜 우리 감독님. 완주를 했습니다. 54분 55초. 생각보다 나름 잘 뛴 것 같아요. 감독님이 이렇게 끝나고 나면 당을 섭취해줘야 합니다.
네, 그거 이영표 해설위원님 그거 보고 제가 한 40분 봤어요. 40분 보고 내가 이 말 똑같이 해야겠다. 네. 박수 난리 났거든요. 네, 이영표인지 모르고. 네, 이영표가 했단 말이 이영표님이 말했던 건지 모르고.